샤랄라 옷은 안 입으시나요? 궁금. 어, 샤랄라 옷? 근데 제가 살이 조금 오르기 전에는 샤랄라한 옷을 좋아했는데, 어, 살이 조금 오르니까는 약간 스트리트 패션 쪽으로 좀 빠졌지. 약간 편한, 편한 옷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살을 뺀다면 좀 이제, 어? 약간 샤랄라한 옷도 입지 않을까. 음. 근데 지금은 아니다. 음. 저녁은 뭐 드셨나요? 그냥 앞다리살 불고기에다가 콩나물 좀 넣어가지고 고추장 이렇게 막, 막 해가지고 볶아 먹었습니다. 응? 집에 있는 메뉴로 했습니다. 아, 근데 우리 나를 지켜줄 애가 없어요. 어? 어, 뭐야?
첫판 승리하면 만원 고고.
첫판 승리하면 만 원? 아, 차렷! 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만 원을 향해서 이번 판 죽지도 않고 열심히, 어? 어쩌죠? 진 것 같달까? 어! 온대 온대! 가자 가자! 야, 몸을 몸을 막 해라 몸을! 어? 야, 이거 막, 어? 야, 우리는 이걸 할게! 렐 보자 렐 보자! 어? 일로 와봐. 야, 이거 에코 내려온다. 안 내려오는데? 어? 뭐예요? 아니, 어! 아, 아, 괜히 여기까지 왔다. 어? 아니, 이건 잡아야지. 아니, 쟤들 뭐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뭐, 일단 내가 킬 먹었으니까 집에 가자. 응? 야, 이거 해봐. 아, 내가 네 놈을 살리기 위해. 나이스. 어? 어! 와, 놀래라. 아니, 저렇게 딸핀지 못 봤지. 근데 미친 에코 어디 감? 에코 집 갔나? 우리도 집에 가자, 얘야. 아! 아니, 니가 뒤져야지 그냥. 야, 얘 궁 없나 봐. 아, 살짝 조금만 더 제대로 했더라면. 이거를 부수던 동 해야 돼. 밀자. 밀고 차라리 올라가는 게 나을 듯. 어, 이거 퍼스트 블러드 아니야? 살살. 톡톡. 응? 톡톡. 렐 없다. 렐 없어요, 여러분. 톡톡. 자, 에코코 안 보인다. 톡톡. 어, 빼자, 빼자. 그러고 다시 용. 여기를 잘 보면서 차근히 용 먹기. 어, 내가 가, 내가 가. 제드야. 개무리 하지 마라.
어! 아이들을 위해! 음, 잘했습니다. 도와주세요. 가요, 가요. 저 가요. 바이야, 바이야. 야, 일로 가면 뭐 있다. 나이스. 잘했다. 야, 이거, 이거, 아타칸 먹자. 리신님 일로 오세요. 자네들은 왜 자꾸 타워만 미는가? 어? 이런 것에 관심이 없는 것인가? 자, 일단 삼 코어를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어? 도미닉의 경을 가긴 가야 돼. 아니면 딜이 안 들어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잉! 아, 열심히 끝까지 때렸는데 나를 지킨 인간은 왜 하나도 없는 거야? Triple kill. Quadra, quadra kill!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top mid. 응? 출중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믿음직해. 아니, 사이온이 아까는 약간 쓸모없더니 나쁘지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안 될 듯. 바로 먹죠. 응? 오케이, 노. 확실한 건 원딜 차이. 좋다. 저 멘트로 다음번 썸네일 만들겠습니다. 확실한 건 어? 원딜 차이. 이십육 분 삼십이 초. 기억하겠습니다. 응? 잊지 않겠습니다. 집에 갔다가 딱 챙길 거 챙기고 다시 돌아오자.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자. 어. 그래, 판도가 뒤엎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냥 bottom으로 미는 게 더 안전해, 새끼야. 누구야? 누가 핑 찍는 거야? 어? 내 몸이 뭐? 이 뭐 막 토지의 몸인 줄 알아. 그렇게까지 안 된다고. 럭스 비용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나이스. 여기까지? 좀 더? 응? 원코? 한라인 더 밀까요, 여러분? 유나라 컷! 더 밀자. 어? 끝까지 밀죠. 응? 지체할 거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냅시다. 에코코 삐졌네. 아, 에코야, 에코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신 차려서 네가 나를 계속 쳐잡았으면 내 멘탈 터트리면 됐잖아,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시만요. 바이님, 우리 말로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대화로 해요. 자, 이겼습니다, 여러분. 자, 만원 갖고 온나? 어? 만원 주세요. 어? 캐리. 어? 어? 이걸 이겨버렸네. 아, 감사합니다. 만원. 덕분에 열심히 한 판 했습니다. 아, 빡빡하네. 십일은.
퍼스트 블러드.
퍼블? 아, 왜 벽을 쳐가지고. 가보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그래. 아, 이때는 왜 정화가 아닌 게 또 막 이렇게 서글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 밀어, 자이라야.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는 또 왜 자이라한테 킬이 들어가냐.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아니, 이런 억까가 어딨어. 어? 시비를 막 궁피하고 열심히 했는데 벗? 어? 녹턴궁에 죽기. 참 숙연해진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같이 좀 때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잘했다, 잘했다. 이거 하면 더 타죠? 어? 더 타봐. 아, 이게 깨져? 아, 너무 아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까지 밀자. 그래, 집 갔다가 하자. 지금 이것도 나오고. 이거 하고. 잭스 슬프겠다. 아니요, 그건 아직 모르는 겁니다. 제가 슬플 수도 있어요. 어? 이 내가 슬플 수도 있다고.
적 트리플 킬.
어? 아, 잠깐만, 존나 어지럽다. 잭스가 너무 컸다. 근데 방금 내가 무리한 거 맞아. 어? 저게 뭐라고. 무리해서는 안 됐는데 무리를 했어. 여섯 개 맞나? 니코코가 없는지. 니코코다! 아, 놀래라. 와, 아니, 스크나. 좀 보고 가. <laughs> 깜짝 놀랐네. 다행이다, 그죠? 어, 어떻게든 약간 기합으로 살아남기. 계산하자마자 바로 당하는 그런 게 문과죠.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요, 우리. 어, 여기까지 해요. 더? 정신 나간 것들 아니야. 지금 잘라야 된다. 잭스 잘라! 잘라! 이 새끼 뭐야, 풀! 응차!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믿어 밀자. 어, 뭐, 어떻게 했냐, 이거? 잭스 혼자 십육 렙이라고? 뭐야, 이거? 하, 뭐 저런 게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갑자기 제라스가 미쳐 날뛰어. 자리 바꿨나? 어? 믿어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어? 야, 제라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와봐, 나와봐. 어? 형이 해줄게. 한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Good, good. 여기서, 여기서, 어? 아니란 잭스에게 평, 큐, 평 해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자, 절대 다가가지 마. 평, 큐, 평! 살려주세요. 평, 큐, 평! 이 새끼 뭐야? 왜 안 죽어? 어? 아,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근데 이걸 다 죽이고 왜 용으로 가? 바론 각 아니니? 어. 막, 어? 풀, 이것저것, 어? 아무리 요동쳐봐도, 어? 난 너를 바로 먹고 끝내죠. 응. 근데 그냥 끝낼 순 없나? 그래, 잭스가 있으니까는 좀 차분히 하죠. 응? 왜 이렇게 느려 터졌냐? 그거를 쫓을 것이 아니올시다. 탑으로 돌려. 어? 녹턴은 그냥 십일호를 사랑해. 막 이제 십일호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막, 어? 아, 근데 지금 안 좋은데 상황이?
잭스 왜 이리로 왔어 또? 어? 진짜 잭스 여기 있다 이거. 아, 아, 뭐 더 맛있게 안 되나? 잘 먹겠습니다. 응.
더블 킬.
더해. 끝났나? 야, 우리 하나 끝까지 쫓아가. 집에 못 가게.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오리야, 오리야. 내, 내 니를 본다. 어딨어요, 이 새끼? 어? 오리야, 오리야. 니한테 죽자. 어! 아, 내가 죽을 뻔했네. 끝내죠. 끝까지. 어머야. 어, 오케이. 지지. 어? 야, 나 이거 골드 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응? 골드 이 이거, 응? 변우석? 선업티? 응? 그대는 선물입니다. 어? 하늘이 내려준 골드 이 랭크로 승급. 아, 선재야, 덕분이다. 응, 골드 이로 올라갔습니다.